짠! 오늘은 제가 야탑역 맛집인 와규하우스에 와 있습니다. SNS와 각종 매체를 통해서 얻은 명성이 자자한 만큼 얼마나 맛있을지 제가 직접 먹어보도록 할게요. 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특수 부위만 모아놓은 건데요. 자, 보이세요? 마블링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소리 좀 봐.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. 세상에, 이 정도 구웠으면 대부분 약간 딱딱해지기 마련이거든요. 육즙이 흘러 넘쳐요. 다른 막 가벼운 이런 거보다 풍미가 느껴지는 육즙 파티가 열렸어요, 지금. 세상에서 가장 비싼 고기, 이베리코 돼지고기가 나왔습니다. 약간 소고기같이 마블링이 진짜 신기하게 돼 있어요. 우리 돼지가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돼지고기를 소스에 한번 먹어볼게요. 와규하우스만의 특제 소스. 자, 돼지고기에서 육즙이 터진다는 말 저도 처음 느껴봤거든요. 돼지고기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 고소한 풍미가 느껴져서 와규 스테이크 무한리필은요, 이곳에 와서 직접 받아가시면 되는 시스템으로 돼 있다고 합니다. 두툼한 거 보이세요? 와규 무한리필 스테이크를 받아갖고 왔습니다. 확실히 입에 딱 넣자마자 녹고 있어요. 제가 오늘 와규하우스에 와서 잔뜩 먹어봤는데요. 긴 말 필요 없습니다. 꼭 와서 드셔보셔야 합니다. 뭐 소랑 돼지한테는 미안하지만 너무 맛있는 걸 어떡해요. 꼭 오세요.